자, 아이나 여러분, 오늘은 굉장히 오래간만에 학교에 왔어요. 아무래도 20년도, 지금 21년도니까 이제 코로나 터지고 나서 사실 학교를 거의 못 오다시피 했는데 오늘 졸업 앨범 촬영이 있어가지고 오는 김에 또 오랜만에 학교도 왔는데 그냥 사진만 와서 쏙 찍고 그냥 가기 좀 아쉽잖아요. 그러니까 온 김에 좀 제가 4년 동안 제가 1학번이니까 15, 16, 17, 18, 19, 20, 21 총 횟수로 치자면 7년도인데 제가 다니는 우리 국민대학교 저와 함께 소개도 좀 해드리고 그럴 겸에, 사실 제가 문과, 영문과잖아요. 문과대학 학생이라서 여기 지금 뒤에 보면은 요 제일 큰 거 있죠. 이게 북악관이라고 그러는데 저쪽에서 주로 있었고, 여기 밑에 있는 얘네들이 이제 뭐 경영관 뭐 이렇게 해가지고 경상대학 쪽 이렇게 많이 있고, 지금 제 오른쪽에 있는 얘가 복지관이라고 이제 동아리랑 뭐 이런 거 있는데, 제가 이제 또 국민대 학생이시라면 아니면 또 이제 제 인스타나 영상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제가 북악머슬 회장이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복지관도 굉장히 많이 있었고 생각보다 좀 여기저기를 좀 많이 다닌 편이에요. 학교 내에서 이제 완전 저 끝자락에 있는 과학관 이쪽은 조금 덜 가기는 했지만 그래도 좀 빨빨거리면서 많이 돌아다니긴 했죠. 사실 학교가 참 정도 많이 들고 전 이제 조금 더 있었으면, 그리고 사실 제가 북악머슬 회장을 맡기 시작하면서 좀 이것저것 하고 싶은 게 굉장히 많았거든요. 근데 뭐 완전 코로나도 터지고 그래서 뭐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좀 아쉽게 됐지만 일단은 이렇게라도 여러분들한테 제가 다니는 학교 좀 소개해드릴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일단 가서 졸업 앨범부터 촬영을 하고 저기 제 동아리방이랑 뭐 동아리 이런 거만 조금 같이 소개해서 드릴게요. 같이 가볼까요?
하나 있고 무조건 같이 보세요.
잘 찍고 나서 여기 볼게요. 잠깐 내려. 자, 밝게 표정. 네, 미소. 자, 활짝 웃고.
이렇게 턱까지 만들어볼게요.
네, 좋아요. 자, 하나, 둘. 손끝 손 놓고 한번. 네. 자, 좋아요. 그대로 밝게 표정. 네, 네. 자, 하나, 둘.
보세요.
턱을 활짝 웃어요.
그렇지, 치아 빵끝.
왼손 펴서 사이 만져요.
아이고, 어색해라.
고개 편히. 됐어. 밝게 미소.
다시 한번 하나, 둘, 좋아요.
하나, 둘.
어깨 펴세요.
얼굴도. 자, 왼손 살짝 놓고. 자, 카메라 쪽으로 얼굴만. 네, 살짝. 그렇지. 자, 턱 돌려 저쪽 봐. 더 돌려서 봐. 옳지. 자, 하나, 둘. 미소 좀 멀리 보면서. 살짝 웃고.
이렇게 턱까지 한번 만들어볼게요.
자, 원위치 단추 하나 풀고요.
무릎 위에 올리시죠.
자, 하나, 둘.
자, 또 어색하듯이 잘 웃고 있어요.
자, 왼. 네, 돌아오세요. 여기, 살짝. 이렇게 얼굴.
이렇게 턱까지를
자, 반대로 반대. 그대로 밝게.
하나, 둘, 잠깐만요. 네, 턱에 집중하세요.
네, 자, 하나, 둘.
무릎에 하나, 둘, 자, 그렇지, 하나, 둘.
수고하셨어요. 오세요.
이제 보면 복지관 1층, 2층, 뭐 지하까지 같이 해가지고 이렇게 동아리들이 이렇게 많이 있긴 한데, 이제 이쪽을 보면 이렇게 동아리 홍보 포스터가 있긴 한데, 원래 이쪽 여기 어디에 제가 그려놓은 북악머슬 포스터가 있었거든요. 그걸 치워놓으셨네. 그래서 여기 이건 못 보여드리겠고, 일단 북악머슬 동아리 그쪽 앞에 가서 하나 또 보여드릴게요. 오랜만에 오니까 참 분위기가 똑같긴 한데 그래도 굉장히 반갑죠. 더 다니고 싶었는데 많이 아쉬운 느낌이랄까요. 자, 이제 저희 동아리 북악머슬 동아리방 앞에 있어요. 여기가 몇 호냐? 복지관 2층 248호 앞에 있고요. 이거 보이죠? 포스터. 제가 다 그렸어요. 밑에는 뭐 이제 제가 계속 회장을 할 것 같아가지고 계속 할 생각이 있었고 야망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제 번호를 아예 복제를 해놨는데, 이제 아쉽게도 저는 이번 학기까지 하고 이제 학교를 떠나게 됐고요. 물론 그렇다고 해도 남아있을 수 있을 만큼 좀 남아있으면서 이제 북악머슬 들어오시는 여러분들이나 좀 도움을 많이 드리고 싶긴 해요. 여러분들 오늘 어디 운동하는 날이세요? 하체 하셔야지. 동아리 방을 완전히 다 보여드리긴 힘들고 약간 일부분만 보여드릴게요. 이제 우리 동아리 부원들 보면은 굉장히 짱짱하신 분들이 많아요. 이제 각종 피트니스 대회에서 우승이나 입상도 하시고 그랑프리 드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이쪽에 제가 있죠. 앤트맨이라는 이름을 갖기 전에 제가 사진이 나와 있고요. 저기 보면은 여기 이제 또 고중량 든다고 이거 해놨는데 160 <laughs> 파릇파릇한 파린이 시절이네요. 160 들고 좋아하던 시절이죠. 지금은 뭐 한 열댓 개? 뭐 그래도 10개 정도는 하겠죠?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북악머슬 회장을 2019년도 2학기 때부터 했다고 했잖아요. 뭐 이제 잠깐 동아리방에 들어와 있으니까 잠깐 제 물건도 좀 정리하고 청소도 좀 할 겸에 잠깐 들어왔어요. 그리고 그래 아까 얘기하던 거 보면은 제가 19년도 2학기 때부터 동아리 회장이었거든요. 이 북악머슬. 제가 굉장히 하고 싶은 것도 많았고 이제 동아리 회장으로서 야망도 되게 많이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말씀드리자면 이제 요 북악머슬이라는 동아리가 1990년도? 아니 1991년도인가? 하여튼 요때 이렇게 설립이 돼서 그 이후로 19년도 제가 회장을 맡기 전까지는 모든 회장분들이 다 이제 체육대학 학우분들을 하는 걸로 약간 전통으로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근데 이제 19년도 2학기에 제가 최초로 체육대학 학우가 아닌 다른 타 대학 학생으로서 처음으로 이제 북악머슬 회장을 맡게 된 거죠. 굉장히 참 여러모로 뜻깊은, 저한테는 굉장히 뜻깊은 저거였어요. 그래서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야망도 많이 있었고 하고 싶은 것도 많이 있었고, 제가 방금 보여드렸다시피 이제 이런 포스터 같은 것도 완전 제가 다 수작업 해가지고 붙여놓고 홍보도 하고 이것저것 정말 많이 하고 싶었고 이제 여러분들이랑 또 다 많이 같이 하고 싶었는데, 당연히 이제 그때는 몰랐지만 지금은 이제 20년도였으면은 아무래도 유튜브도 조금씩 이제 하고 있었으니까 유튜브에서도 이제 활용을 할 수 있겠다 싶어서 더 열심히 뭔가 이렇게 기획도 하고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코로나가 터졌죠. 그래서 동아리 활동 자체도 이제 좀 힘들고, 더군다나 이제 특히나 체육 관련 이제 국위레저 관련 동아리다 보니까 훨씬 더 이런 뭔가 활동을 하기가, 동아리 활동을 하기가 거의 그냥 못하다시피 한 거죠. 그래서 정말 아쉽게 생각해요.
하지만 방금도 이야기했듯이 북악머슬 들어오시는 이제 학우분들한테는 이제 조금 계속 더 남아있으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더 드릴 수 있는 만큼은 계속 드리고 싶어요. 그런 마음이에요. 사실 지금 이렇게 졸업해서 학교 떠나기도 참 싫고 정말 떠나기 싫네요. 사실 그것도 있고 대학생을 좀 더 하고 싶은 것도 있기도 하고 이래저래 많이 아쉽죠. 그리고 국민대학교 하면 또 하나 유명한 게 있죠. 이제 우리 빵집, 이제 플레이센이라고 연유 바게트가 굉장히 유명한데 저는 이미 밥을 먹고 와가지고 배부르니까 이 정도만 하고, 이제 뭐 빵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뭐 국민대 다니는 친구를 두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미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연유 바게트가 굉장히 유명하죠. 근데 연유 바게트 말고도 그냥 빵 자체들이 굉장히 다 맛있어요. 그러니까 국민대 쪽에 오신다면 아니면 뭐 정릉 쪽에 오시면은 꼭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해드리고요. 아까 앨범 촬영했잖아요. 근데 이제 솔직히 얘기하면 이제 제가 그 정장만 준비한 게 아니라 singlet이랑 이런 거를 사실 준비해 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사전에 하는 걸 보니까 이제 그냥 정장 입고 찍는 것도 있고 뭐 캐주얼하게 입고 찍는 것도 있어서, 아 이거 혹시 그러면 뭐 사진을 좀 몇 장 컨셉을 따로 해가지고 찍는 건가 해서, 이왕이면 또 이제 그런 singlet 같은 거 입고 찍으면 또 이제 뭐 저도 지금 이렇게 하는 게 좀 제정신은 아니긴 하지만은 뭐 그렇게 찍으면 굉장히 또 기억에 많이 남잖아요. 뭐 졸업 앨범에다가 박제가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랬는데 그거는 좀 안 될 것 같아서 아쉽지만 그냥 무난하게 촬영해서 끝냈고요. 저 이제 다음 일정이 또 있긴 한데 어차피 시간도 좀 여유 있고 하다 보니까 잠깐 이제 학교 좀 돌아다니면서 브이로그라면 브이로그라고 해야 되나? 일단 정리 다 끝내고 나왔고, 언제 또 다음에 또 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여기서 인사를 하는 걸로 하고, 저는 이제 아는 후배 잠깐 만나러 갔다가 또 다음 일정이 있어서 걸로 넘어가는 걸로 하고, 제가 아까 얘기를 했나 안 했나 모르겠는데 전 이제 학교를 다니면서 학교를 이제 뭐 졸업하고 빨리 나가고 싶다라기보다는 학교에 더 오래 있고 싶다 하는 아무래도 애착이 좀 계속 생기더라고요. 아무래도 1, 2학년 때까지만 했어도 좀 그냥 수업만 듣고 이런 게 좀 있었는데 좀 햇수 지나고 학년 좀 올라가고 하면서 이것저것 활동을 좀 많이 하고 다른 것보다도 요 북악머슬 활동을 계속 하다 보니까 좀 애착이 좀 많이 생긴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제 기본적인 성향도 약간 정들고 좀 애착 같은 게 생기다 보면은 되게 쉽게 포기하기도 싫어지고 좀 끝까지 가져가고 싶고 뭐 이런 게 좀 있거든요. 다음엔 또 언제 올지 모르겠네요. 지금 이렇게 아예 학교에 와가지고 이런 식으로 돌아본 것도 얼마만인지 모르겠고 참 감회가 새로운데 이제 더 다니려고 오는 게 아니라 마무리를 하러 온 느낌이라서 뭐 그래도 완전한 끝은 아니니까요. 그렇죠. 이제 이쪽을 보면 여기 얘가 7호관 1층, 2층 쪽에는 체대 쪽이 있고 제가 거의 제 집처럼 드나들었던 곳이기도 하죠. 그리고 요 뒤에 지금 나무 뒤에 가려져 있는 거 보면 요게 예술관, 예술대 학생들은 괜찮을 텐데 다른 대학 학생들은 이제 저 안에가 약간 복잡하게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들어가게 되면 이제 초행길에는 길을 잃게 되는 경우가 좀 있죠. 저도 좀 몇 번인가 가면서 계속 헤맨 적이 좀 많이 있기도 하고요. 사실 지금 학교에서 볼 일은 다 끝나긴 했는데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이게 지금 또 언제 다음에 올게 될지도 모르니까 이왕 학교 온 김에 그냥 한번 산책도 좀 하면서 유산소도 좀 하면서 좀 그냥 한 바퀴 좀 싹 눈에도 좀 담아보고 여러분들한테 소개도 좀 간략하게 해드리고, 저는 진짜 만족스럽게 다녔어요. 항상 국민대학교 학생으로서 굉장히 좀 자부심도 있었고 내가 이 학교에 다닌다는 것에 대한 만족감? 그런 것도 좀 굉장히 컸고, 그리고 저 이제 4년 동안 다니면서 계속 통학을 했거든요. 파주에서부터. 근데 생각보다 뭐 이제 파주에서부터 통학한다 그러면 기겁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긴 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막 멀지도 않아요. 차 시간만 잘 맞으면은 정말 1시간 컷이긴 하거든요. 물론 이것도 굉장히 많이 많이 걸린다고 이야기를 하실 수도 있긴 한데 글쎄요, 제가 경기도민이라서 왜 그 얘기 있잖아요. 경기도민의 시간은 약간 시간 개념은 조금 더 느슨하다고 <laughs> 그런 게 좀 있죠. 1시간 거리면 뭐 충분히 갈만하네 요 정도가 되는 거겠죠. 만약에 뭐 저도 뭐 1시간 반이나 2시간 정도가 걸렸다면은 이제 거기서는 조금 이제 기숙사라든지 자취를 고려했겠지만 그게 아니니까 4년 동안 통학을 하면서 졸업할 때까지 지금 이렇게 오기도 한 거고요. 왜 저 지금도 닥터 스트렝스 안암역 앞에 있는데 그것도 그냥 계속 하러 다니잖아요. 사실 이렇게 브이로그라고 해야 되나? 아직은 이렇게 브이로그 찍는 게 막 익숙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좀 어색하죠 아무래도. 그리고 딴 것보다 삼각대 들고 다니니까, 아 삼각대랜다, 이 뭐지? 셀카봉 들고 다니니까 얘가 좀 생각보다 무겁네요. 그리고 재밌는 <laughs> 이야기를 하나 하자면 이제 학교가 바로 산 바로 옆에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가끔씩 막 동물 친구들이라든지 뭐 우리 학교 고양이 유명하죠. 고양이도 많이 나오고, 근데 지난번에는 한번 멧돼지 나왔다고 조심하라고 문자를 <laughs> 제가 다녔을 때, 제가 다니던 적에 그런 때가 있어요. 그래서 숲속 친구들이 좀 종종 출몰하는 걸 볼 수 있죠. 이제 여기 북악관 밑에 민주광장이라고 여기서 저렇게 돗자리 깔고 놀고 그런 데고요. 원래는 없었는데 저 앞에 이제 1층을 공사를 싹 해놓으면서 이렇게 테라스도 좀 만들어 놨고 많은 게 변했어요. 뭐 이것저것 새로 새로 설치도 하고 뭐 학교가 가면 갈수록 이제 좋아지고 뭐 하는 게 이제 입학할 때부터 졸업할 때까지 막 이런 걸 저런 걸 많이 봐왔고 체감을 했으니까 그냥 괜찮죠. 그것도 있고. 근데 사실 이제 학교에 생각보다 학생분들이고 뭐 교직원분들이고 좀 많이 다니셔가지고 또 새롭네요. 또 이렇게 사람 많은 데서 이러는 것도 아직은 좀 덜 익숙한 것도 있고. 제가 아까 이야기했었죠? 우리 학교 고양이 엄청 유명하다고. 이 친구가 누구지? 그래서 사람을 좀 안 무서워해요. 여기 어디냐, 북악관 올라가는 중간에 이렇게 용둘이라고 분수가 있어요. 예전에는 뭐 여기다가 이제 사람도 같이 담그고 빼고 놀고 하면서 노는 것도 있었는데 뭐 그렇고요. 지금은 이제 5월, 6월 돼가고 있죠. 이래서 좀 되게 파릇파릇한데 학교가 되게 예뻐요. 봄에 이제 벚꽃 피는 것도 굉장히 예쁘고, 겨울에 이제 또 산에 있다 보니까 눈 같은 거 와가지고 눈 싹 쌓인 이제 설경 같은 거 보는 맛도 진짜 굉장히 예쁘고 그렇고도 하고요. 이제 여기 성곡도서관이 있고요. 시험기간에 많이 아니다. 저는 그래도 동방이 있으니까 동방 쪽에서 많이 사용을 했고 동방이 최고였죠. 그리고 바로 여기 W3라고 있는 데가 여기가 외국인 유학생 지원센 아니다, 글로벌 센터지. 글로벌 센터라고 저렇게 있죠. 이제 여기서 제가 근로를 좀 했었고, 이미 많이 돌아와서 그렇긴 한데 저 끝쪽에 가면은 이제 과학관이 있어요. 그쪽은 이제 좀 많이 지나쳐가지고 제가 거기까지 다시 가기에는 이제 시간이 조금 애매할 것 같아서 그냥 지나가기로 하고 그랬어요. 진짜 학교 안에서 이러고 돌아다니니까 또 새롭네요. 맨날 맨날 저기 어디야 체육관이랑 요런 데서만 찍다가 또 밖에 나오니까 또 사실 학교에서 이런 걸 좀 더 많이 먼저 하고 싶었는데 상황이 안 따라줬던 만큼 이제 그거는 좀 아쉽게 지나가긴 했지만 그거 뭐 지나간 대로 지나간 거고 지금이라도 이렇게 찍을 수 있으니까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저는 몇 번 얘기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진짜 이제 졸업 앨범 촬영 다 끝났고 학교에서 볼 일도 다 봤으니까 저는 이제 다음 스케줄을 진행하러 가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엔바.